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오심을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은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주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저희 마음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의 그 귀한 말씀 잘 들을 수 있도록, 또 마음에 받아들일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감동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말씀만이 저희의 생명이며 소망이며 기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이 새로워지고 주님의 그 은혜의 길을 향하여 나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부터는 구약성경의 아가서를 보게 됩니다. 우리 아가서 아주 특별한 책이죠. 예, 우리 오늘은 아가서 1장 1절에서 2장 7절까지입니다. 솔로몬의 아가라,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내가 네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 같이 되랴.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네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 준마에 비하였구나. 네 두 뺨은 따은 머리털로 네 목은 구슬꿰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에 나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 주머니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 송이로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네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나는 샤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돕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음이라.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아멘. 자, 아가서는 성경 중에서 아주 특별한 그런 책으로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데요. 자, 일단 아가서는 구약 성경 전체 중에서 지혜서에 속합니다. 혹은 시가문학, 시와 노래에 속하죠. 그래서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이렇게 5권이 시문학에 속하거나 또 지혜문학에 속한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지혜문학의 맨 마지막에 바로 우리가 보는 아가서가 있는 것이죠. 자, 아가서라고 하는 이 이름은 우리말로는 아름다울 아자죠. 그래서 아름다운 노래라는 그런 의미로 아가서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원문상으로는 쉬르 하시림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쉬르 노래 중에 하시림, 노래 중에 노래, 최고의 노래, 가장 아름다운 노래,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노래 내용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남녀 간의 사랑을 노래하는 거예요. 아름다운 노래인 이 노래의 내용은 남녀 간의 사랑을 노래하는 것이다. 자, 그래서 이 아가서에 대해서 아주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첫째로 이 아가서는 여기에 뭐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나 뭐 어떤 믿음의 그런 표현 그런 거 전혀 없어요. 둘의 남녀 간에 서로 사랑하는 그러한 친밀한 애정의 노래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아가서는 성경책에 들어오지 말아야 할 거다. 것이 잘못 들어왔다. 그래서 정경으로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러한 부류도 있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성경인 만큼 이걸 어떻게 봐야 할까? 이것을 알레고리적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진짜 남녀 간의 이야기가 아니라 상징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남녀 간의 관계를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 아니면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알레고리칼하게 비유적으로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보는 관점. 또 여기에 비슷하게 이것을 순전히 영적으로만 해석하려고 하는 것이에요. 이러한 남녀 간의 육체적이고 이러한 아주 낭만적이고 이러한 것들, 이게 성경에 들어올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래서 영적으로만 해석하는 것. 세 번째 부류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죠. 이것은 이 표현 그대로 남녀 간의 아름다운 사랑의 노래다라고 보는 거죠. 저는 이 두 가지를 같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남녀 간의 사랑 노래이면서 동시에 우리는 이 속에서 하나님과 우리의 그러한 그 관계를 또한 생각하고 찾아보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아가서에는 세 부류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남자 주인공, 여자 주인공, 그리고 예루살렘의 딸들, 시온의 딸들로 불리는 합창단과 같은 사람들. 그래서 마치 이렇게 뮤지컬 할 때 남자가 또 여자가 그 다음에 합창단이 이렇게 코러스를 하고 하는 그러한 듯한 구성과 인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들은 이 솔로몬의 이 아가서를 솔로몬의 저작이라고 보면서, 물론 이제 1절에 가서 보면 솔로몬의 잠언 아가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솔로몬의 저작으로 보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것이 솔로몬의 저작이 아니라 솔로몬의 아가다라고 할 때 그 표현은 솔로몬에게 헌정된 아니면 솔로몬에게 속한 이라는 의미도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이게 꼭 솔로몬이 지었을까? 솔로몬이 아니지만 이것을 솔로몬의 이름으로 헌정한 것이다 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나 시대적 배경을 본다면 이 아가서의 배경 자체는 솔로몬 시대로 볼 때 조금도 손색이 없습니다. 나오는 그러한 용어나 지리적인 명칭이나 이러한 전체적인 구조를 볼 때 솔로몬의 시대적 배경을 가지고 있는 것은 확실하다. 솔로몬일 수도 있고 아니면 누군가가 솔로몬의 이름으로 헌정한 것일 수도 있다. 자, 쉽게 우리는 이제 솔로몬의 저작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그 표현을 따라서 이렇게 말하는데, 그렇게 할 경우에 어떤 사람들은 이제 아가서는 솔로몬이 젊었을 때 지은 것, 그 다음에 잠언은 중년의 때 지은 것, 또 전도서는 노년의 때 지은 것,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아가서가 지혜서의 맨 마지막이죠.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따라서 아가서의 사랑 노래를 맨 마지막에 넣은 것은 진정한 지혜의 완성, 진정한 지혜의 깊이는 곧 사랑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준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자, 우리는 이제 아가서를 보면서 정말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터부시하고 멀리해야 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은혜와 선물이 또한 남녀 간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기초로 하여 가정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워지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아가서를 볼 때, 이것은 부부간의 아니면 남녀간의 사랑의 노래이지만 이것을 아주 하나님이 주신 좋은 것으로 또한 더 나아가 거룩하고 은혜로운 것으로 우리는 볼 수 있다. 아니, 그렇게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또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이제 우리 아가서를 보겠는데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아가서를 보통 유월절에 그리고 무교절에 이 아가서를 읽었다고 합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가장 중요한 절기죠. 그 백성이 탄생하는 그러한 절기인데, 그러한 점에서 아가서는 굉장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알레고리칼 해석이라고 하긴 했지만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를 노래하는 그러한 시로서도 손색이 없는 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1장 1절 솔로몬의 아가라. 자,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솔로몬에게 헌정된 것일 수도 있고 솔로몬이 기록한 것일 수도 있고요. 시대적 배경으로 볼 때 솔로몬 시대로 보는 것에는 전혀 어려움이 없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2절부터 이제 2장 오늘 7절까지 보게 되는데요. 예, 그냥 우리 성경으로서는 이게 잘 드러나질 않아요. 이 쭉 구절이 어떤 것은 남자가 부르고 어떤 것은 여자가 부르고 어떤 것은 예루살렘의 딸들 아니면 어떤 회중이 부르는 그러한 구절들인데, 우리 성경상으로는 이게 곰곰이 좀 이렇게 보면은 구별이 될 수 있겠지만 이게 딱 드러나질 않아요. 그래서 이게 누구의 말인가라고 보는데 좀 어려움이 있지만 공동번역 또 새번역 아니면 한글 요즘 새로 나온 성경이 있어요. 본다면 잘 구분을 해줘서 우리가 읽는데 훨씬 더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2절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음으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자, 2절은 남자를 그리워하는 여자의 노래입니다.
남자를 그리워하는 여자의 노래. 연인, 남자를 그리워하는 거죠. 그래서 이 여인은 내가 입맞추기를 원한다. 그 남자를 그리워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다. 포도주보다 더 감미롭다는 것이에요. 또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이 노래를 지금 여인이 부르고 있고 그 대상은 남자를 그리워하는 것인데 그 남자를 다른 여인들이 좋아할 만큼 그렇게 남자를 너무나도 그리워하고 사랑에 빠져 있는 이 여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주 친밀한 사랑을 갈망하는 모습이에요. 4절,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아하, 지금 이 여인이 사모하는 남자는 누구예요? 왕입니다. 왕. 그렇다면 솔로몬 왕일 가능성이 크겠죠. 이것이 솔로몬의 저작이라고 한다면, 아니면 솔로몬에게 바쳤다 하더라도 왕이라고 할 때 바로 이 솔로몬 시대를 배경으로 한다면 솔로몬을 염두에 둔 것으로 볼 수 있겠어요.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끌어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바로 그리는 그 남자를 향해 가고자 하는 그런 그리움과 그 갈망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요곳으로부터 이 4절 전체 마지막은 서로의 대화 아니면 서로를 향한 그 어떤 사랑의 독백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우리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남자와 여자가 함께하는 그런 사랑의 독백과 같은 노래로, 물론 지금 만나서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것이죠. 자, 5절입니다. 예루살렘 딸들아. 자, 남자, 여자, 예루살렘 딸 합창단과 같이 등장한다 그랬죠. 자, 이 예루살렘의 딸들은 남자와 여자가 주고받는 대화 아니면 부르는 노래에 그것을 지지해주고 흥을 돋우고 어떤 표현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자, 내가 비록 검지만, 이 여인은 피부가 검은 여인이었어요. 흑인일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여기서 이 여인이 왜 자기 피부가 검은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자기 피부가 게달의 장막 같다. 이 게달이라는 것은 이제 이스마엘의 둘째 아들이고요. 북아프리카 유목민들이에요. 그리고 이들은 굉장히 강한 유목민들이었는데, 이들은 이제 그 염소 털을 가지고 이렇게 짜서 그 장막을 만들곤 했다고 해요. 그래서 검은 염소 털이죠.
그래서 바로 게달의 장막같이 내 피부가 검다라는 말이에요. 근데 6절에 보니까 내가 햇볕에 쬐어서 검은스름할, 내가 햇볕에 쬐어서 얼굴이 타서 검다라는 거예요. 왜 햇볕에 쬐어요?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였기 때문에. 어머니의 아들들? <laughs> 오빠들이죠. 오빠들이 이 여인에게 화가 나가지고 포도원에 가서 일하게 만든 거예요. 포도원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그래서 포도원에서 일하다 보니 얼굴이 이렇게 검어졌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는 이 여인이 자신의 외적인 얼굴이 검게 된 것에 대해서 아주 당당하게 표현하는 그런 인상을 받아요. 이 여인은 굉장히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할까요? 좋은 자아상을 가지고 있는 건강한 자아상을 가진 여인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느낄 수가 있어요. 한편으로는 여인이 자기 자신을 그대로 알고 있고 그대로 표현하면서 한편으로는 겸손함의 표현이라고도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이러한 표현을 통해서 어떠한 여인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들여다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이 여인이 이제 남자를 찾아 나섭니다. 7절입니다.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는 곳을 쉬게 하는 것을 내게 말하라. 이 남자가 목자인 듯 어디에서 쉬는지 좀 내게 말해주면 내가 찾아가고 싶다는 거예요. 이 남자를 찾아 나서는 거예요. 내가 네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인 자린 자같이 되리라. 친구들의 양떼 곁에 몰래 숨어서 그 남자를 쳐다보는 것처럼, 얼굴을 가리고 쳐다보는 것처럼 어떻게 그렇게만 있겠느냐. 내가 어디에 있는지 가고 싶다. 찾아 나서는 거죠. 자, 8절은 무리들의 찬양입니다. 노래입니다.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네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이렇게 또 합창의 노래가 쫙 나오는 거죠. 자, 9절은 드디어 남자의 노래입니다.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 준마에 비하였구나. 네 두 뺨은 땋은 머리털로 네 목은 구슬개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자, 9절, 10절, 11절은 이 남자가 여자를 칭송하는 그런 표현이에요. 아름답게 가꾼 이 여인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어요. 병거의 준마 같고 두 뺨에 땋은 머리털이 잘 이렇게 땋은 머리털이 흘러내리고 목은 구슬개미로 이렇게 장식되어 아름답고 너를 위해 금사슬에 은을 박아 금목걸이를 박아서 만들겠다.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자, 이제 12절, 13절은 여자의 노래입니다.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에 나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자, 남자를 향한 간절한 갈망이 지금 왕이 침상에 앉아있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 뿜어지는 그러한 향기로운 모습을 지금 노래하고 있어요. 동시에 그것을 갈망하는 마음의 표현이죠. 그러면서 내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 몰약 향주머니 간직하고 거기서 아주 향이 나오는 것처럼 사랑하는 자를 향한 그의 마음과 그의 노래를 표현합니다. 자, 이렇게 여자가 말하자 이제는 4절 남자가 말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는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 송이로구나. 고벨의 꽃처럼 너무도 아름답구나. 내 사랑 너는 어여쁘다 어여쁘다. 네 눈이 비둘기같이 아름답다 노래합니다. 그러자 또 여자가 노래하죠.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 같구나. 이렇게 남자와 여자가 서로 주고받으면서 사랑을 노래합니다. 자, 이 상대방을 표현하는 이 표현들이 굉장히 이미지가 아름다워요. 어여쁘고 화창하다, 백향목 들보 같고 잣나무 서까래 같은 남자의 아주 튼튼한 그러한 몸을 상징하는 듯한 이러한 모습의 노래이죠. 자, 이렇게 남자와 여자의 노래가 번갈아 가면서 서로를 칭송하고 서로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름다움을 노래하는 이들, 이 둘은 이제 정말 사랑의 봄을 맞이한 것이죠. 그래서 2절, 나는 샤론의 수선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자가 이렇게 말하자 남자가 말하죠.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다른 여자들은 다 가시나무 같아. 그리고 오직 이 여자만 내게 백합화같이 아름답다라고 노래하죠. 그러자 여자가 말합니다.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많은 수풀이 있지만 거기에 사과나무가 다 있어서 아름다운 사과가 맺힌 정말 보기 좋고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그 남자의 모습. 그 그늘에 앉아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굉장히 감각적인 그러한 표현으로 이 여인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5절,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돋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습니다. 아, 사랑하여 병까지 생겼어요. 너무나 그립고 너무나 보고 싶으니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어요. 자, 6절은 어쩌면 상상하는 모습일 것 같아요. 내가 병이 났지만 그 남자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품는 그런 모습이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애정행각을 벌이고 있는 거죠. <laughs> 네, 이러한 상상의 노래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의 마음을 노래하며 상상의 노래를 부르죠. 이제 여자가 예루살렘 딸들아 또 그들에게 말합니다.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자, 이렇게 남자의 품 안에 내가 안겨 있고 남자의 손이 나를 이렇게 품고 있으니 내가 이 기쁨과 이 사랑 누리고 싶어. 더 이상 깨우지 마. 이렇게 영원히 잠자고 싶어 라고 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자, 이것이 오늘의 말씀이죠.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남녀 간의 사랑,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의 선물. 자, 그런데 이 하나님의 선물 사랑을 우리가 함께하고 나누고 누리는 것은 서로가 서로를 향한 그러한 인격적 존중과 헌신으로 가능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봐야 돼요. 인격적 헌신과 존중함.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남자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자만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남자와 여자가 서로를 향해서 그렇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자신의 갈망을 표현하고 서로를 향한 친밀감을 사모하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죠. 서로 존중하고 상호적인 헌신, 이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더 나아가서 이 사랑이 거룩한 것은 서로를 향해 온전히 자신을 내어줄 때 가능한 거예요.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고 나를 위해서 상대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는 그러한 마음일 때 이 사랑은 정말 고귀하고 아름다운 사랑이다. 자, 우리는 여기서 또한 이것을 남녀 간의 사랑으로만 보지 않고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으로 본다면 이 또한 너무나도 은혜스러운 거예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갈망하는지, 하나님과 친밀해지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품에 안기기를 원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성도로서 바라는 우리의 친절한 갈망함이 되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과 우리가 깊은 사랑의 관계 가운데 거하는 것, 하나님은 이것을 원하시거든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과 나 사이에, 그리고 그리스도와 교회 사이에 이와 같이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와 친밀함이 세워진다면 우리의 삶의 영적인 밝은 희망의 봄이 열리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깊은 사랑의 관계를 세워가고 갈망하며 또한 우리 가정에서 부부가 정말 서로를 그렇게 사랑하고 존중하는 그러한 복되고 아름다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이라 하는 너무나 아름다운 선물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성도로서 서로를 사랑하고 또한 가족을 사랑하고 또 부부로서 서로를 사랑하는 이 사랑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우리의 삶이 사랑으로 가득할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온전히 누리는 복된 삶이 될 줄을 믿습니다. 주님, 저희가 온전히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를 귀하게 여기고 인격적으로 대하며 상호적인 이해와 책임과 은혜로 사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의 마음이 타오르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과 깊고 친밀한 관계를 사모하며 기도와 예배와 말씀의 삶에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의 삶이 주님 은혜 안에 사랑의 은혜와 기쁨이 가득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